부정맥, 심방세동, 조기수축, 전극도자절제술, 고주파도자절제술, 냉동풍선절제술, 냉각풍선절제술, 심방세동, 부정맥 시소탕에 근원적 도움을 청하십시오. 다음은 심방세동에 대해 대한부정맥학회 홈페이지 기재된 내용의 일부입니다. 심방세동의 위험성. 심방세동은 임상에서 가장 흔하게 보는 부정맥의 한 종류로 일반 인구의 일에서 이 퍼센트에서 발생하며 나이가 들수록 많아져 팔십오 세 이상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상에서 심방세동을 가지게 됩니다. 심방세동에서는 심방이 정상적으로 수축하지 않고 미세하게 떨고 있는 상태로 좌심방 안에 와류가 생기고 피가 굳어 혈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만들어진 혈전은 갑자기 떨어져 나가 좌심실과 대동맥 혈관을 통해 뇌혈관이나 다른 장기 혈관으로 흘러가면 혈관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합니다. 이렇게 피의 흐름이 갑자기 중단되면 그 부위 장기가 심하게 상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일반인에 비해 심방세동 환자에서는 뇌졸중이 발생할 가능성이 오 배 정도로 알려져 있으며 이러한 경우 사지마비와 같은 심각한 신경학적 후유증이 발생할 수 있고 응급치료나 수술을 요할 수 있습니다. 심방세동의 위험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심방세동은 뇌졸중의 위험을 오 배 정도 높-, 더 높일 뿐만 아니라 실신이나 심장 돌연사까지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항부정맥제나 항응고제 등의 양약 처방 이외에 전극도자 절제술이나 냉동풍선 절제술 등의 시술 후에도 힘드시다면 부정맥 시소탕에 근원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